염불을 사업, 무슨 개인 사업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운송, 운동선수처럼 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염불은 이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고 흥미롭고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마지못해 돈 벌기 위해서 할 수 없이 가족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하는 직장에서 하는 일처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또 그것을 종교적인 사람처럼, 종교적인 사람처럼 뭐 가서 시간 맞춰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뭐 예, 좋은 예는 아니지만 노름꾼들은 노름에 빠지면 아주 너무 재밌거든요. 노름이. 저도 노름을 좀 해본 본 적은 있었지만 고스톱 같은 거 치고 뭐 세븐카드 같은 걸 좀 한때 유행했으니까 했던 적이 있는데요. 너무나 재밌습니다. 오죽하면 난로 옆에서 밤새도록 카드놀이 하다가 뭔가 여기 허벅다리에 뭔가 뭐, 뭐가 만져지는 느낌 들어서 바지를 내리고 이렇게 봤더니 글쎄 물집이 이렇게 화상을 입어가지고 <laughs> 난로 옆에서 정신없이 그걸 하다 보니까 뭔가 물컹한 느낌이 들어서 이거 바지 내리고 보니까 이런 물집이 엄청나게 큰 물집이 하나 생겼더라고요. 이게 화상을 입은 거예요, 다리가. 그것도 모르고 할 정도로 재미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불도 하나의 놀이로 아주 재미로 그것을 즐겁게 하라는 것입니다. 사업가는 심각하잖아요. 사업해가지고 돈을 벌고 안 벌고 망하고 안 망하고 뭐 이런 거 심각하게 하지 말고 운동선수처럼, 운동선수가 아주 기쁘고 즐겁고 운동하는 재미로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염불하는 것은 가장 즐겁고 재미있는 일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려면요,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사실 여러분, <coughs> 자동차 운전이, 자동차가 굉장히 편리한 건 하지만 처음에, 처음서부터 그 자동차 운전이 좋았나요? 아닐 것입니다. 처음에 운전할 땐 벌벌 떨리고 저 차 앞에 오는 차가 나한테로 다가오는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불편하고 또 어디 시내에 주차했다가 백을 어떻게 할 것이냐 고민이죠. 오히려 차가 고민덩어리가 됩니다, 그때는. 그렇지만 운전이 숙달이 되고 나면 자동차는 굉장히 편리한 도구가 되는 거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염불도 그렇게 되도록. 그러면 온갖 기술이 다 유용하게 되고 그것은 스스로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듯이 만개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다 하더라도 계속 즐겁게. 그래서 제가 엊그제 동해시에 있는 동해중학교에 가서 교직원 대상으로 강의를 했어요. 뭐 종교적인 얘기는 전혀 할 수가 없잖아요. <clears throat> 통합교육, 관계, 인간관계 교육에 대해서 했었는데요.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늘 여기서 하던 얘기처럼 사람의 두뇌는 오엑스밖에 없습니다. 감정적으로 볼 때, 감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오엑스밖에는 없습니다. 오가, 마음이 오, 긍정 마인드가 딱 들어오면 부정적인 건 다 없어져 버리고, 부정적인 게 들어오면 긍정적인 마인드는 다 없어져 버리는 게 인간이깁니다. 그래서 즐겁게 생각해야 되는 건 강제로라도 즐겁게 생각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또 뇌는 내가 기분 나쁨에도 불구하고 막 웃어도 그게 기분 나빠서 웃는 것인지 그걸 몰라요. 기분 나쁜데도 그냥 강제로 웃는 건지를 모르고 행복 호르몬을 분비한다는 것입니다. 참 묘하잖아요, 이거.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들 보면 더 시크릿이라든지 이런 책들 보면 다 그런 내용이에요. 감사한 생각을 하니까 일도 잘 되고 모든 게 다 성공하더라. 당연하지요. 시커먼 연기 같은 부정적인 생각이잖아요. 긴장하거나 초조하거나 불평불만하거나 남을 미워하거나 분노에 쌓이거나 이러면 시커먼 연기 같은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저는 그 영안 열린 사람들한테 보라 그래서 봐가지고 그렇다 그랬더니 요즘은 엠알아이에서도 그게 정확하게 나온답니다. 그 말이 똑같더라고요. 저는 그때 내, 나만 그걸 알고 있는 건 줄 알고 있었더니 영상 시스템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 내용을. 진짜 검은 연기 같은 게 나온다는 겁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아주 좋은 생각을 하게 되면 황금색 물질이 나온다. 그 황금색 물질이 나와가지고 두뇌를 좋게 만들고 아주 최적화 상태로 만든다. 그리고 혈액을 따라서 전신으로 쫙 퍼져나가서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몸도 건강해지고 아픈 몸도 그냥 낫게 되고 막 그런다. 맞습니까? 했더니 선생님들이 다 맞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훈련을 해야 된다. 서-, 학생들한테도 가르쳐야 될 거는 공부를 하면 행복해진다는 걸 가르쳐야 된다. 난 교육의 목표를 행복이래야만 된다고 생각한다. 그렇지 않으면 뭐라고 공부를 하느냐. 지식은 많아가지고 똑똑한데 다른 사람을 괴롭히기만 해. 그런 사람을 만들어놨어. 다 우리 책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행복한 사람을 만들어내야 되는 게 우리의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학교. 그랬더니 긍정을 하고 아주 크게 공감을 했어요.
그 염불하는 사람의 마음은 필요하지 않아요. 마음이 필요 없어요. 마음은 아무런 노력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laughs> 그건 내 영혼이 깨어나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마음은 오히려 없는 게 나아요. 근데 자꾸 번뇌를 일으켜요. 잡념을 만들고 뭐 요, 요, 야, 야 이제 염불 그만큼 했으니까 이제 나가서 놀아라. 누구 친구하고 같이 술을 또 한잔하고 재미있는 대화도 하고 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라. 살살 꼬십니다. 뭐 머리 두뇌 마음이 단순히 염불자의 모든 존재가 하나에 몰입하고 존재의 온 에너지가 쓸모있게 활성화되려면 아까처럼 재밌고 즐겁고 아주 좋은 것으로 생각해야만 그런 게 일어납니다. 존재의 온 에너지가 쓸모있게 활성화되게 할, 할, 한다 이겁니다. 즉 한마디 쉽게 말하면 최적화 상태로 만드는 거죠. 두뇌 속을. 최적화 상태가 일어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주 자비로운 마음이 가득한 사람이 앞을 내다보니까 앞에 화면이 보여. 화면에 어떤 요정 같은 게 나타나서 뭐, 뭔가를 막 얘기해줘. 그럼 그걸 받아쓰기만 해. 그래서 쓴 책이 보물섬입니다. 나비부인입니다. 이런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들은 다 그렇게 쓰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두뇌 속에 최적화 상태를 만들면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점. 그래서 지혜가 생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원하지 않더라도 꽃은 스스로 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꽃인가요? 우리 에너지 센터가 꽃처럼 활짝 피게 되고 불력을 느끼게 되고 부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자비롭게 변하고 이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만일 염불하는 사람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얻기 위해 이제 양궁 선수가 활을 긴장해서 쏜다면 그 사람은 마음이 어떨까요? 굉장히 긴장감이 넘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잘 될까요? 안 될까요? 평상시보다 더 안 됩니다. 제가 운동선수를 오랫동안 지도해 보니까요. 선수들은 가장 문제가 그거예요. 연습할 땐 잘 되지만 시합 가서 잘 못하면 다 허당이잖아요. 그거는. 오히려 연습할 때 못하더라도 시합 가서 잘하면 오히려 더 좋은 거잖아요. 무엇인가 성취해야 한다. 저 과녁에 꼭 맞춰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딱 느껴지면 사람은 긴장하게 돼요. 그러면 신경과민이 되고 내면에서 몸도 긴장하고 마음도 긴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마음 내부에서 고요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긴장해서 떨고 있을 때 과녁은 두 개로 보이기도 하고 심지어는 네 개로 보이고 여덟 개가 되는 것처럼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긴장하니까. 긴장은 그런 걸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불하는 것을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만 염불하는 걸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염불의 목표는 최종적으로 보면 죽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계속 염불하면서 죽을 수 있느냐까지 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딸라고 하는 사람이 긴장해서 쏘는 것처럼, 활을 쏘는 것처럼 우리도 염불할 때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활을 제대로 쏠 수가 없죠. 그렇다면 완전한 양궁 선수는 어떤 사람일까요? 언제든지 놀이하고 있는 궁수인 것입니다. 놀이로 하는 거야. 그걸 재미로. 재밌게 하는 거야. 재밌게. 저도 테니스를 매일 아침에 가서 치는데요. 재밌게 쳐야지 하고 마음 먹으면 여유가 생기고 상대방의 구멍도 다 보이고 빈틈이 어딘지 훤히 보이고 아주 여유 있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꼭 이겨야지 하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렇게 탁 눈이, 눈에 뭐가 끼어 안 보여. 그리고 성급하게 하려고 세게 치려고 그러고만 그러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완전한 수행자는 삶을 놀이로 보고 놀이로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염불해야만 진보한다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